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, 헌터준입니다. 2023년도 6월 19일 일요일 밤 UFO 관측 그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 중에 또 밝은 빛을 발하는 그러한 UFO 추정 발광체가 포착이 됐고요. 예, 같이 시청하시던 다수의 구독자분들이 또 같이 목격을 하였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 라이브에 잡힌 화면이랑요, 그 다음에 그 캠코더, 소니 캠코더에 잡힌 화면이랑 같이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떴어요? 떴어요? 구독자 떴어, 떴어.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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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